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영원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목장 찬양대회를 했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은혜를 많이 받았고 찬양하는 모든 분들의 얼굴 속에서 천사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근데 지난주 찬양대회 하면서 그 상의 이름을 특별하게 하셨더라고요. 올해는 사중복음, 중생, 성결, 신유, 재림, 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상들을 주는데 왠지 제 마음속엔 더 큰 기쁨이 있었어요. 특별히 사중복음은 우리 새샘교회가 속해 있는 기독교대한성결교회의 전도 표제이기 때문에 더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중생의 복음으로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았죠. 또 성결의 복음을 믿어 구원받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가면서 더욱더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되지요. 신유의 복음을 믿어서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이 건강한 삶을 누리고 있고, 재림의 복음을 믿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영접하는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이월 달에 사순절 때부터 계속해서 십자가의 설교를 했고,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부활에 대한 설교를, 지난주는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서, 오늘은 예수님의 재림, 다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기독교는 재림의 종교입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그들이 믿던 교주가 다시 오신다, 이런 이야기 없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교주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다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라고 하셨는데, 그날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르기를 축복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신 것, 그것을 초림이라고 하지요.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무덤에 묻혀 장사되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구약에 예언되어 있고 예수님이 스스로 예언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동안 재림에 대해서 누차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때에 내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권능으로 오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거다라고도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이렇게 죽음으로 몰아가려고 계속 몰아붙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그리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들이 볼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거듭거듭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라고 소망 중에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천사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오백의 형제가 주님이 승천하는 걸 보고 있을 때 천사가 말하지 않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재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강림하실 것이다 라고 하였고, 사도 베드로는 재림에 대해서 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어. 그러니 너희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있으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고 하였고, 사도 요한은 계시록에서 말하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재림의 주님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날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에 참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이 어느 날 감람산에서 예수님께 물어보았죠. 예수님, 이 마지막 때가 이르고 있다고 하는데 마지막 때 어떤 징조가 있을 것입니까? 라고 물으니 주님께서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출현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온 세상에는 예수님을 빙자한 가짜 사단, 이단 사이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자칭 재림의 주라고 말하는 사람이 마흔네 명이나 된다고 그럽니다. 이제 우리 신천지의 이만희라고 하는 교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의 나이가 이제 구십삼 세가 되었다 그럽니다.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만희 씨가 말하기를 <clears throat> 자기 이만희를 보혜사로 믿는 사람들은 영생불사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제 얼마 있지 않아 그가 죽으면 그의 말을 믿고 따라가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일어난다. 쉽게 말하면 가짜 목사, 삯꾼 목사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뭐 그것이 목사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빙자하고 주님 앞에 충성을 빙자하는 거짓 목사들, 거짓 장로들, 거짓 권사들, 거짓 안수집사들, 뭐 거짓 성도들, 뭐 얼마든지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 분별력을 분명히 하고 먼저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가짜가 아닌지를 돌아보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정결해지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요즘은 뭐 티비만 틀면 유튜브만 열어도 전쟁 이야기가 쉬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전쟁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삼 차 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른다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중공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거라고 얼마 남지 않았다고 염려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계속해서 쉬지 않는 전쟁을 통해서 악을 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전쟁이 바로 종말에 이렇게 보여지는 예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기근의 문제도 전 세계 문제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면서 굶주린 사람을 보는 일이 별로 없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 년에 개인당 음식 쓰레기를 버리는 게 백삼십 킬로그램씩이라 그러더라고요. 그것만 다 모아놔도 아마 전 세계 굶어 죽는 사람이 없을 텐데, 불행하게도 온 세계는 기근의 문제가 심각해서 육 초에 한 사람씩 죽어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지금 시간에도, 제가 설교하는 시간에도 굶어 죽는 사람들이 계속돼 있고 일 년이면 무려 육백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다고 그럽니다. 지진이나 이런 환경의 문제는 우리가 뭐 요즘 너무나 늘상 쉽게 보는 것들이어서 이게 바로 마지막 때의 징조라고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어떻게 보는지는 모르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볼 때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진 줄로 믿으시고 더 깨어 근신하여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굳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성도들이 박해를 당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죠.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죽일 거야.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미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한다고 하니 그보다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죠. 우리 백 수십 년 전에 먼저 예수를 믿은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움과 순교를 당했습니까? 그들의 순교의 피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있지만 지금도 세계 구석구석에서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매질을 당하고 감옥을 가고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육이오 이후에 북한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북한 안에서만 기독교 지도자들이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 삼만 명이 넘는다고 그럽니다. 지금도 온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기독교 핍박 국가는 북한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고 이렇게 평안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 감사로 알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살아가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말세가 되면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거기 말씀 보면 제가 다 외우지를 못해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참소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여 팔며 조급하며 자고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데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읽기만 해도 말씀을 듣기만 해도 맞아, 지금 우리 살아가는 세상이 그래. 이 말세가 돼서 사람들이 돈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제멋대로 자기 주장만 하고 살아가고 쾌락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걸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야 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뒤집어지든 세상이 어떻게 악해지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순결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또 하나는 마지막 종말에 대한 예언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의 독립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 거기에 있던 많은 자들이 생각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의 피에 대한 대가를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책임지겠다고 말을 합니다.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에이디 칠십 년이 되니까 로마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성전도 다 무너졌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말로 지리멸렬되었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걸 디아스포라라 그럽니다. 그들에게 수없는 고난이 일어났습니다.
히틀러를 통해서 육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적이 일어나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땅에 다시 나라를 세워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거죠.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이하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스라엘의 독립이 바로 예수님의 예언이고 종말에 대한 이야기고 그것이 실현되었으니 주님의 종말의 때가 훨씬 더 가까워졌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오시는 주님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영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예수님 어떻게 오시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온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되 이렇게 말씀하시죠. 얘들아, 번개가 서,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일어나는 걸 너희가 보게 될 거야. 인자의 옴도 그러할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비가 많이 오고 번개 벼락이 칠 때 번개가 번쩍이면 무서워서 나는 안 쳐다봐 그러는 사람이야 못 보겠지만, 번개가 정말로 치나 하고 쳐다보는 사람은 누구나가 다 번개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오실 때 그렇게 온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도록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 사람이 그 눈으로 볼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주님의 다시 오시는 모습을 분명하게 볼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노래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자가 주님의 오실 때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듣게 될 겁니다. 그 소리를 듣고 모든 자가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거짓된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은, 가짜 믿음을 살아간 사람들은, 경건의 모양만 있던 사람들은 주님께 들림받지 못하고 땅에 남아있다가 지옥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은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온다고 하셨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그날을 아는 분은 오직 아버지 한 분만 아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요즘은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몇십 년 전만 해도 뭐 성경을 좀 공부한다는 목사님들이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고, 몇 년도에 오신다고, 며칠 안 남았다고 뭐 별의별 소리를 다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참 얼마나 어리석냐라고 하는 걸 알죠. 주님이 지금 오시면 어때요? 오늘 밤에 오시면 어때요? 아, 내일 새벽에 오시면 어때요? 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오시면 할렐루야죠. 아, 내가 죽은 뒤에 오시면 어때요? 중요한 것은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고, 믿음 안에 죽은 자나 믿음 안에 살아가 있는 우리들은 반드시 들림받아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잔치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재림의 주님은 심판의 주님으로 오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세 가지 천국 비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열처녀 비유, 그 다음이 달란트 비유, 그 다음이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는 뭐냐면 아시는 것처럼 다섯 명의 슬기로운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고 있다가 신랑을 맞이했고, 다섯 명의 미련한 처녀는 제대로 준비하지 않았다가 신랑한테 미움, 신랑의 잔치에 못 들어가는 거죠. 들여보내달라고 막 문을 두드리니까 신랑이 말하지요. 나는 너희들을 알지 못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히 교회 나옵니다. 예수 믿습니다. 신앙생활합니다. 그런데 주님 오실 때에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고 성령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 그때 천국 못 들어가면 그러겠죠. 아, 예수님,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요. 주님이 그럴 겁니다. 나? 너 몰라. 그러면 끝이죠. 달란트 비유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들이 주인이 돌아오기 전까지 열심히 일을 해서 열 개, 네 개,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하나를 주인께 돌려드렸다는 얘기잖아요. 열 개와 네 개를 가져온 사람에겐 주인이 말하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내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더 큰 거, 많은 거 맡기겠다고. 그리고 주인의 잔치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한 달란트를 그대로 가져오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시고, 그는 슬퍼하며 이를 가는 날이 있을 거라고 지옥 떨어진다 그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심판의 메시지예요. 마지막 양과 염소에 대한 이야기 하실 때 주님께서 그러잖아요. 너희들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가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들이 있지. 그들을 향하여 그들이 주리고 있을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해주고, 그들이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주고, 병들었을 때 돌봐주고, 감옥에 있을 때 찾아가 봐주고.
그렇게 한 자들에게 너희는 내 오른편에 있어라 그러잖아요. 아, 예수님 언제 우리가 그랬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거예요. 염소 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죠. 너희는 그런 것도 하지 않았어요, 이 나쁜 놈들아. 그랬더니 언제 주님이 그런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주님은 그들에게도 말씀합니다. 악한 놈들이라고, 게으른 놈들이라고, 지옥에 떨어져야 된다고 말씀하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랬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너희들에게 줄 상이 있어서 각 사람에게 그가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목사라고 준다는 게 아니죠. 우리가 교회에 어떤 직분이 있어서 준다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일한 대로, 그분 앞에 충성한 대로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앞에 받을 상이 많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너희들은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빛의 자녀들은 주님이 올 때를 안다는 거죠. 그날이 언제 어느 시각인지는 모르지만 빛의 자녀들은 마치 번개가 번쩍이는 것처럼 하늘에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할렐루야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분명히 맞이하고 그분과 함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빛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시잖아요. 예수님도 참 빛이라 그랬잖아요. 우린 빛의 자녀예요. 빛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열처녀 비유 이야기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다섯 명의 처녀가 왜 못 들어가요? 졸다가 정신 차리지 못하다가 주님의 오심을 좀 늦게 올 수도 있는데 성령의 은혜로 준비하지 못하다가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새도록 주님 기도하는데 졸고 자고 있었잖아요. 얼마나 예수님이 답답했으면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기도하지 못하냐 책망하시잖아요. 깨어 정신을 차리고 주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 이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두 사람이 함께 밭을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고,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갈다가 한 사람은 남고 한 사람은 올라가고, 두 사람이 함께 길을 걸어가다가 한 사람은 남고 한 사람은 올라가고, 여기 함께 예배드리다가 주님 오셨는데 어떤 사람은 올라가고 어떤 사람은 남고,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 올라가시고 제가 만약에 남았다면 여러분들이 그러겠죠. 아유, 저 조 목사 저거 완전히 가짜가 맞았구나. 내가 늘 의심했는데 가짜여서 가짜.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만약에 죄송하지만 저와 몇몇 사람들은 천국 올라가고 여러분 중에 어떤 사람이 남았다면 올라가는 우리가 그럴 수 있겠죠. 아, 저분 진짜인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 사람은 천국 올 줄 알았는데, 아이고 남았네. 그럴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소망 중에 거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빛의 사람으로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주님을 맞이하고 준비하는 자의 거룩한 삶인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들은 따라하세요. 경건의 모양이 너무 좋아. 경건의 능력이 그건 안 따라하게 돼요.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주님만 아시니까. 주님 앞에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